어제는 제가 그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다. 어, 이제 그렇게 힘들게 시련을 겪다가 그 이제 스포츠 조선의 어느 기자가 어, 좋은 쪽으로 취재를 해주면서 그 보도가 나가면서 어, 세상 사람들에게 처음으로 이 긍정적인 이미지를 불러 일으키면서 이제 선우가 좀 대박이 나는 쪽으로 가는 그 단계를 설명드렸는데요. 오늘 시애틀에 비가 옵니다. 어, 비가 오니까 이제 이런 영상을 하루 쉴 수도 있지 않겠느냐 생각할 수도 있지만 바로 이게 벤처 정신입니다. 혹시 젊은 세대가 보고 있다면 한번 시작한 일은 끝까지 일관성 있게 해야 된다는 거. 뭐 저는 이제 몸이 배긴 했네요. 에피소드지만 그 시절에요. 그 시절에 어, 이십 대 중반에 얼마나 많은 좌절과 고민 그런 게 있겠습니까? 이, 그게 세상의 끝, 끝인 줄 아는 시대가, 시절이 있습니다. 뭐 저도 그 사업에 스물두 살에 어느 그때 당시엔 규모가 큰 사업을 하다가 한번 좌절을 하고 나니까 완전히 정말 절망이었죠. 그 시련에 빠졌을 때요. 그 다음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하느냐. 그때 저는 이제 저를 구제해 준 건 야간 산행이었습니다. 도봉산에 가면 만장봉이 있어요. 가장 높은 그 산 정상 중에 하나지 않습니까? 낮에 가도 아마 왕복을 하는데 네다섯 시간 걸릴 겁니다. 한번 올라갔다 내려오는데. 저는 그 당시 너무나 답답했습니다. 그 답답한 걸 저녁에 야간 산행을 해결했어요. 열두 시가 넘어서 후레쉬 하나 들고 산에 갑니다. 산은 무섭습니다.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만장봉은 자주 다녔기 때문에 가는 길은 압니다. 그렇지만 어두운 가운데 감각적으로 만장봉에 가서, 만장봉에 가면 굉장히 큰 바위가 또 있지 않습니까? 그 바위 위에 올라가면 서울 야경이 보입니다. 뭐 이 방송을 보는 분한테 이게 맞는지 모르겠지만 그 방송에서 서울 야경이 보이면 거기서 세상을 보면서 좀 그 죄송한 표현이지만 소변도 매일 그 갈, 갈 때마다 왔습니다. 그 자리에서 만장봉 그 정상 위에서요. 또 어떤 때는 혈서도 쓰기도 하고요. 어, 깊고 보다 의연하자. 세상의 이념이 나의 이념과 정반대되어도 아니요라고 말할 수 있는 힘과 용기를 기르는데 게으름하자. 그 중에 제 좌우명 중에 하나인데요. 선생님이 알려주신 깊고 보다 의연하자. 그거를 혈서로 쓰고 가지고 다니고, 그렇게 이제 젊음의 열정, 그 답답함, 미래에 대한 불확실함을 어, 그렇게 해소하면서 선우를 그 당시에 그렇게 고민하면서 운영을 했었죠. 이제 제가 여기서 그 요령을 하나 깨닫게 됩니다. 아, 이 결혼정보 사업을 잘 되기 위해선 사회의 호응이 필요하고, 사회의 호응이 얻기 위해선 언론의 힘이나 이런 세상 사람들이 긍정적으로 보는 게 필요하구나.
그래서 한때 대한민국의 유행이었던 미팅 이벤트가 거기서 나옵니다. 미팅 이벤트. 이십 명에서 뭐 백 명 이런 인원이 모여가지고 모여서 한 자리에서 그 미팅을 하는 그런 거죠. 그 당시만 해도, 지금은 너무 이제 저희 선우나 많은 회사들이 해서 익숙해졌는데, 그 당시에는 남녀가 모인다는 자체가 화제였습니다. 그래서 그 기독교 연합회관이죠. 거기서 매일 저녁 공개 미팅이란 주제로 월요일은 노총각, 화요일은 결혼정년기, 수요일은 재혼남녀, 이렇게 만남 주선을 정례화했어요. 그러니까 중앙일보 그 당시 석간이었죠. 지금 기억하는 김동호 기자, 잊을 수 없는, 와서 그 석간에 취재를 해주고, 그 기자도 일면식이 없는데 거기에 또 전화번호까지 넣어준 거예요. 정말 정말 저는 이제 잊을 수 없는 중앙일보 사회면에 톱으로 미팅 이벤트 기사가 나가면서 전화번호까지 나갔습니다. 또 동아일보에는 김상철 기자라는 분이 계셨어요. 그분께서는 이제 우리나라 최초의 그 재혼남녀 미팅, 그 재혼남녀 미팅을 또 비중 있게 다루면서 또 전화번호를 넣어주고, 언론에서 기자가 전화번호를 놓으면 오해를 받기 쉽지 않습니까? 쉽잖아요. 네. 일면식도 없는 기자가 저의 이런 취지를 기대하고 저의 상황을 이해하고 전화번호까지 넣어주면서 이 미팅 이벤트를 세상에 호응을 했죠. 그러니까 얼마나 일종의 대박이 터지기 시작합니다. 십여 년에 걸쳐서 구십 년대 중반부터요, 이천 년대 중반에 저희 선우라는 이름이 언론에 하루에 한 번씩은 메이저 언론에 오르내렸습니다. 좋은 기사로요. 뭐 이제 겨울 되면은 어, 김치를 담그는 겁니다. 선남선녀들이 모여서 그 담근 김치를 불이웃고 돕는 김장 미팅이 있었고요. 또 어느 날은 헌혈 미팅, 가장 잊을 수 없는 게 아이엠에프 때 장충단 공원에서 천 명의 남녀를 모아가지고 헌혈 미팅을 했습니다. 그때 중앙일보 일면에도 기사나가 나가고, 그 다음에 그 월스트리트 저널이나 이런 쪽에서는 아이엠에프에 한국인들은 어, 금을 모으기도 하고 또 피로 어떤 인간애를 모은다, 이런 식으로 글로벌로도 뉴스가 많이 나가고, 그래서 그런 이벤트, 미팅 이벤트를 많이 했습니다. 아마 인간이 만날 수 있는, 인간이 할 수 있는 모든 만남 방식을 제가 이십구 년에 걸쳐서 다 해봤는지 모르겠습니다. 코엑스에서 한자리에서 사천 명을 미팅 주선하기도 했습니다. 어, 잉글리시 페이션트라는 영화가 있는데요. 그 개봉관에서 천 명의 미-, 선남선녀를 미팅시켜주기도 했습니다. 남녀의 만남을 어떤 식으로 주선하는지 개념조차 조차 없던 제가 이런 과정을 통해서 남녀 만남의 도사가 되어 갑니다. 매일 고민을 하죠. 어떻게 하면 공감을 일으킬 수 있는 미팅 이벤트를, 내 주제를 개발하고 그 자리에 회원들을 모으게 할 것인가. 예, 그런 식으로 뭐 잠자다가도 꿈에서도 뭐 그날 젊었으니까 가능한 것 같습니다. 저는 불광불급이라는 말을 좋아하는데요. 저는 정말 그게 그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미쳐야 이룰 수 있다고요. 아침, 점심, 저녁 잠자다가도 미팅 이벤트를 생각하는 거죠. 제가 운전면허가 없는 이유는 그런 이유입니다. 너무 많은 생각을 하다 보니까 운전할 때 자신이 없는 거죠. 딴 생각하다가 다른 사람에게, 타인에게요, 해를 끼칠까 봐요. 이렇게 미팅 이벤트를 하루에 한 번씩 메이저 언론에 T, 뭐 엠비씨, 케이비에스, 에스비에스, 조선, 동아, 중앙에서 하루 십여 년에 걸쳐서 보도할 정도로 그런 미팅 이벤트를 하면서 저는 여기서 하나, 제가 항상 사회의 고마움을 잊지 않습니다. 예, 정말 그 선우라는 회사가 그나마 오늘까지 왔고 한국의 결혼정보회사가 굉장히 긍정적으로 자리 잡았거든요. 어, 일본 외국에는 약간 좀 부정적인 이미지가 강한데요. 그 당시에 일면식도 없던 그런 많은 언론, 사회의 관계자들이 정말 진심으로 성원해 줬습니다. 그분들 생각하면 이 사업을 정말 잘 해야 되고 좋은 쪽으로 저의 인생을 결론 내려야 된다. 연구하고 고민하고 하면서 이 미팅 이벤트를 하면서 회원이 이제 만 명대, 이만 명대를 넘어가는 상황이 됩니다. 그때까지 저희 결혼정보회사 서비스는 사람이 옛날 결혼상담소식으로요, 사람이 종이에다가 프로필을 기, 기입해가지고 그걸 일일이 짝을 찾아서 소개하는 원시적인 형태였습니다. 원시적인 형태에서 정말 아이디어를 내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그 결혼할 수 있도록 체계를 잡았지만 그래도 한계가 있었죠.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저의 아이티화, 이제 재택근무의 단초가 되는 아이티화가 시작이 됩니다. 지옥의 문이 열리기 시작한 거죠, 저에게는.